네, 오늘의 헤드라인 기사 예, 상당히 좀 의미가 있는 내용이 아닌가 싶은데요. 같이 한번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Uh, the General Services Administration ascertained Monday that President-elect Joe Biden is the apparent winner of the November third election, clearing the way for the start of the transition from President Donald Trump's administration and allowing Biden to coordinate with federal agencies on plans for taking over on January the twentieth. Trump, who had refused to concede the election, said in a tweet that he is directing his team to cooperate on the transition, but is vowing to keep up the fight. 네, 보시다시피 그 도널드 트럼프는 음, 끝까지 어, 어떤 패배를 인정하는 듯 안 하는 듯 하는 듯 안 하는 듯 하면서도 어, 어쨌든 그, 그 인수위, 예, 조 바이든의 그 인수위원회의 어떤 그 자연스러운 그 정권의 이행에 있어서 뭐 이제 갈 길은 터주려는 것 같긴 한데, 뭐 하도 지금 공화당 내부에서도 이제 그만해라 그만해라 하는 그런 뭐 이제 뭐 아주 그냥 그냥 공식적인 대놓고 뭐 아주 큰 뭐 씨엔엔 뭐 에이비씨 뭐 그런 방송국의 인터뷰에서도 공화당 뭐 상원 하원 의원 말할 것도 없이 뭐 뭐 다수의 그 의원들이 어 지금 이제 도널드 트럼프한테 이제 그만하쇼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는 어 어쩔 수 없이 예, 지금 포기 아닌 포기는 하는 눈치로 보이기는 합니다만, 어, 뭐 심지어 뭐 이천이십사 년에 있을 그 자, 앞으로의 대선에서 어, 그때 또 도널드 트럼프가 나오게 될 수도 있다는 어, 그런 보고도 많이 읽어 있었는데요. 예, 글쎄요, 저는 그때 되면 나이가 너무 많아서 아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오늘 내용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General Services Administration. 어, 그래서 사전을 찾아보시면은 총무, 총무를 하는 정부에서 어, 관청이죠. 예, 그래서 뭐 서류 그리고 모든 공직자 그리고 뭐 어, 정부의 어떤 그 뭐 뭐 intelligence, 어떻게 보면 약간 비밀스러울 수 있는 예, 그런 것을 어, 관장하는 부서가 되겠습니다. 그 부서가 이 총무청이라는 곳이 ascertain. 그래서 이 단어를 이렇게 보시면은 certain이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동사로서 ascertain 한다는 것은 무엇인가를 명백하게 하다, 뭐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제가 단어를 정리하면서 보니까 정, 정작 위에다는 써놓지는 않았네요. 그래서 바로 오늘 발표했죠. 여태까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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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런 것을 인정 안 하다가 뭐라 뭐 뭐에 뭐를요? 무엇을 ascertain 했다고요? 예, that절 뒤에 나오는 내용. President elect. 그래서 President elect은 대통령 당선자죠. Joe Biden Is apparent winner, the apparent winner, 명백한 분명, 분명한 승리자이라는 것을 뭐에서 November the third election, 지난 십일월 삼 일 날 어, 대선에서의 명백한 승리자라는 것을 ascertain, 명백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게 어떻게 했다는 겁니까? Clear the way. 그래서 clear the way는 말 그대로 길을 닦는 거잖아요. 깔끔하게. 그래서 clear the way for something 하면은 무엇을 위해서 길을 터주다. 그래서 무엇을 위해서 어떤 장애물 같은 것을, 걸림돌을 제거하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Clearing the way for 뭐를 위한 for the start 시작 of the transition 이행이죠. 그래서 이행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A에서 B로 넘어가는 뭐로부터 President Donald Trump's administration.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 행정부에서로부터의 이행 넘어가는 그거의 시작을 위한 길을 닦아주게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And 동시에 allowing. 그래서 allow라는 것은 우리가 한국에서 처음 이 단어를 공부할 때는 누가 뭐 하는 것을 허락하다라고 해도 되는데요. 가능하게 하다로 해석하는 게 때로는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Allowing Biden, 예, 바이든으로 하여금 뭐 하는 것을 to 부정사 행위하는 것을 가능하게 하다라고 해석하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뭐 하는 것이요? To coordinate with. 그래서 coordinate 한다는 것은 원래는 뭔가를 이렇게 뭐, 뭐 조율하고 그런 느낌도 있는데 예, with랑 했을 때는 뭐뭐와 잘 어울리게 조화해서 뭐 함께 하다는 뜻이 되죠. So to coordinate with 그러니까 한, 한마디로 어, cooperate with 뭐 협력하다라고 해도 되겠어요. 그래서 federal agencies. 그래서 이거 federal agency가 연방 기관들이 되겠죠. 뭐에 대해서 on plans for taking over. Take over라는 것은 무엇인가를 떠맡는 거, 그렇죠? 즉 대통령직을 떠맡는 거죠. 언제요? 취임하는 January the twentieth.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 일 날 취임하는 날 take over 하니까는 그래서 그거를 위한 계획에 대해서 연방 정부 뭐 모든 기관들과 cooper, uh, coordinate with 잘 이렇게 조화를 이룰 수 있게끔 가능하게 해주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Trump, who had refused to concede the election. 그래서 concede라는 것은 인정하다 또는 무엇인가를 내주다, 허락하, 허락하다는 뜻이죠. 그래서 여지껏 뭐 했습니까? 이 선거의 대선에 대해서 인정하는 것을 거부해왔던 트럼프는 said in a tweet. 얘는 트위터 없이는 못 살 것 같아요. 그래서 트윗에서 언급했습니다. 뭐라고? That He is directing, 지시를 내린다는 거죠. His team to cooperate on, 그래서 on 뒤에 나오는 곳에 협력할 것을 지시한다고 트위터에서 얘기했습니다. 뭐에 대해서요? Transition, 그 권한의 이행, 정부의 뭐 모든 것의 이행. But is vowing to keep up the fight. 그래서 vowing 한다는 것은 promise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wedding vow 하면은 뭐, 뭐 결혼 서약 뭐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명사 동사로서 다 되고요. 여기선 당연히 동사로 쓰여서 맹세했다고 합니다. 뭐 하는 것을? Keep up the fight. 싸움을 계속 하겠다는 것을. 예, 그래서 뭐 다 인정하는 꼴인데 그럼에도 예, 끝까지 할 말은 하죠. 뭐 나는 백 퍼센트 아직 진 건 아니야 라고 하니까 참 일월 이십 일, 일월 이십, 어, 이제 뭐 불과 뭐 한 두 달 남았나요? 과연 참 전통적인 그 대통령 그 취임식에서 어떤 모습으로 도널드 트럼프가 예, 나오게 될지 그것도 살짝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예, 밑에 지시대로요. 내용상대로 예, YouTube 구독 잊지 마시고요. 어, 제 사이트에 가입하신 후 본인의 이메일 주소와 ID를 보내주시면 사이트의 모든 내용을 어, 공부하실 수 있게 등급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어, 다른 어, 헤드라인 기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